자, 3차시 볼게요. 자, it's not uncommon이야. 자, 그것은 이거 가주어예요. to부정사가 진주어. 자, common은 흔한이야. uncommon은 그러면 흔하지 않은.
흔하지 않은.
근데 not이 붙었어. 그러면 흔하지 않지 않다야.
흔하다.
그치, 흔하다죠. 이중부정은 강한 긍정, 그지? 자, 그것은 아주 흔하다가 되는 거지. 이해돼? 자, 그것이 뭔데? To hear people complain. 자, hear 무슨 동사?
아무 지각동사.
그래, 듣다니까. 자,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지금 동사 원형 온 거지?
뭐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오죠?
예.
그리고 얘는 목적어지만 의미상으로는 주어라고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사람들이 불평하는 걸 듣는 건 아주 흔하다.
흔하다.
그죠? 자, 뭐라고 불편해? That 이하라고 불편하는 거야. 자, 접속사 that이에요. They have attended various functions. 어?
음,
자, 그래. 자, 뭐라고 불평하는 거야? They have attended various functions. 자, 그들은 다양한 기능에 참여했대. 알겠어? 자, in an attempt to 뭐뭐 하려는 시도로. 자, 뭐 하려는 시도로? Make connection. 어떤 연결을 하려는 시도로. 그러나 nothing happened. 어떤 것도 발생하지 않았다.
않는.
라는 불평을 사람들이 하는 걸 듣는 건 흔하다 이거예요. 자, 뭔가 해보려고 했지만 안 됐다 이 말이지? 됐어? 자, they didn't meet anyone. 그들은 어떤 사람도 만나지 못했다요. 그지? 자, in probing further. 자, 더 한번 잠깐만. 자, 여기 자, connection이 인맥이야, 인맥. 알지? 자, 그들은 인맥을 쌓기 위해서 다양한 걸 해봤지만 아무것도 일어나지 그들은 누구도 만나지 못했다. 라고 불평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다. 그지? 자, 더 나아가서 이렇게 추가로 조사해보면, 자, 우리는 that 이하라는 걸 발견한대요. 접속사 that. 자, 이런 사람들은 are approaching the networking event, 네트워킹 이벤트에 approach, 접근하다. 접근하고 있다는 걸 발견해. 자, as if 뜻 뭐예요? as if?
그리고
저거 마치 뭐뭐처럼.
뭐뭐
자, 마치 모처럼. 자, 마치 모처럼이고 여기 were 나왔으니까 이거 뭐야? 가정법 과거지.
과거.
자, 가정법 과거는 해석 뭐처럼 해요?
현재처럼.
현재처럼. 그래. 자, 마치 그들이 누구인 것처럼, 게스트, 손님인 것처럼. 알겠어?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and 나왔어요. 근데 여기 ing 나왔지? 얘가 to야. ing 1이 뭐예요?
어, approaching?
그래, approaching 좋아. approaching이 ing 1이죠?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마치 그들이 손님인 것처럼 그 네트워킹 이벤트에 접근하고 있고 또 뭐 하고 있다? waiting for someone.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자, 누군가가 뭐 하도록? 그들을 introduce, 소개하도록.
있어요.
알겠어? 됐어요?
예.
어. 자, to network successfully. 자, 성공적으로 인맥을 쌓기 위해서는 자, instead of, 자, 얘 전치사야. 그래서 ing 온 거지? 뭐뭐 하는 대신에. 자, 불평하는 대신에 이거죠. 뭐라고 불평하는 거야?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자, things aren't going well. 자, 일이 잘 안 됐어 라고 불평하는 대신에 자, approach. 자, 동사 원형이 문장의 맨 앞에 왔어요. 그럼 무슨 문?
의문문?
의문문? 의문문도 그렇긴 하지. Stand up.
명령문?
명령문. 적어놔. 명령문. 지금 주어가 없잖아. 그죠? 자, approach 아까 또 뭐라고 기억나?
Approach 다가가다.
접근하다. 자, 일이 잘 안 됐다고 불평하는 대신에 뭐 해래? 이벤트에 접근하래. As if 또 나왔네요. As if 또 뭐라고?
마치 뭐처럼.
그래, 마치 뭐처럼, 마치 you are the host.
너가
너가 주인인 것처럼. 아까 guest 손님, 호스트는 주인.
주인.
네가 주인인 것처럼. 얘도 가정법 과거죠? 주인인 것처럼 이벤트에 접근하래. 자, 그리고 greet other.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인사를 하래. On your own.
자신의
너가 직접, 너 스스로, 너가 먼저. 알겠어? 자, 지금 요거 인맥 쌓는 거야.
인터넷
사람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는 거.
위에 거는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이 나 소개하기를 기다린다는 거고 이거는 네, 자신의 호스.
어. 먼저 하라는 거지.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봐봐. 요 내용이 뭐야? 자, 사람들이 이제 인맥, 여러 사람들 막 두루두루 알고 싶은데, 근데 막, 아유, 거기 뭐 어디 그 사람들 만나는데 가봤는데 잘 안 됐어. 내가 할 거 다 하려고 했는데 안 됐어. 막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불평을 한대. 근데 그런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뭐야? 가가지고 뭐처럼 행동한대?
누가 나를 소개 손님.
손님처럼 주인처럼. 손님처럼. 손님처럼 행동하니까 가만히 앉아서 누가 나한테 와서 인사해주길. 저 누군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야, 성공하는 거야?
실패?
실패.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게 하는 대신에 네가 주인인 것처럼 가서 먼저 안녕하세요, 저 누구누구예요 이렇게 먼저 하라는 거잖아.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strike up a conversation. Conversation 대화예요. 자, strike up 뭘까요? 그러면 흐름상 대화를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이끌어내라?
그래, 뭐 대화를 시작해라. 알겠죠? Strike up. 대화를 시작해라. 자, 그럼 어떻게 돼? 만약 너가 smile 미소 짓고 extend your hand, extend를 확장하다야. 근데 이 흐름상 어떻게 하면 돼요? 너의 손을 어떻게 하는 거야?
내민다?
내민다. 그런 의미가 된 거죠. 이해되지? 자, 네가 먼저 미소를 지고 너의 손을 내밀면, 자, nearly 거의. 자, 적어놔 거의. 자, near는 가까운 가까이지만 ly가 붙으면 거의예요. 거의. 자, 거의 모든 사람. 자, 뭔가 끝났는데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그럼 이거 생략된 거지? 어떤 모든 사람이야? You meet.
어,
Meet.
만난.
그래, 너가 자, 이거 생략된 거래잖아. That. 그럼 해서 어떻게 해야 돼? 모든 사람인데 어떤 모든 사람? 너가 그래, 너가 만나는, 알겠지?
만난 사람?
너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will smile back, 미소를 화답해 줄 거고, 그죠? And introduce themselves, 그에 대한 in return 보답으로 그들 스스로를 소개할 것이다. 저도 전 누구누구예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if not, 만약 그렇지 않으면 you can simply add, 너는 그냥 간단히 이렇게 덧붙일 수 있대. 뭐라고? I don't think we've met. 우리 만난 것 같지 않은데요? 알지? 우리가 전에 본 것 같지 않은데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don't wait to be introduced. 뭐 하지 말래요? 기다리래, 기다리지 말래?
기다리지 말래.
소개하는 걸, 소개되는 걸.
소개되는 것.
그래. 또는 뭐 되는 걸? 포함 되는 걸.
되는 것.
자, PP2, PP1이죠. BPP. 이해돼?
예.
자, 어디에서? In conversation.
초대했을 때?
대화, 대화.
아, 대화해.
대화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다른 사람이 먼저 하길 기다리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나 자신을 소개해라.
그래, 내가 나서서 하라는 거잖아. 먼저 주인인 것처럼. 알겠어요?
예.
어. 자, instead of 아까 뭐라고 했죠? Instead of?
대신에.
그래.
대신에, 대신에.
자, milling의 뜻이 뭐냐면 기대하다라는 뜻이에요. 기대하다. 아닌데, mill 뭐였지? 뭐였지? 학교 선생님이
Mill round 서성거리다.
서성거리다. 그래. Sorry, sorry. 그래, 서성거리다, 서성거리다. Mill around 서성거리다. 자, 뭐 하는 대신에? 서성거리는 대신에. 자, in the hope that that 이하라는 희망으로, 알겠죠? 그러니까 that 이하를 기대하면서 서성거리는 대신에 뭘 기대해? Someone would engage you. 자, 누군가 너에게 인사를 할 거야. Engage는 원래 참여하다, 관심을 갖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관심을 갖다요. 자, 누군가가 너에게 관심을 갖을 것을 희망하면서 주변을 서성거리는 대신에 자, initiate conversation. 자, 대화를 뭐 하래요?
시작해라.
그래. 자, 우리 이니셜 알죠? 창선이 이름 이니셜이 뭐야?
아, U. 아, U, C, S. 에?
유창선. U예요? Y 아니야? U야 Y야?
아, 몰라요.
영어 스펠링 몰라?
아니, 제, 아, 틀릴 수도 있죠.
니 거 니가 알아야지. 쓰면 아니 그러니까 니가 정하면 되는 거야.
굳이?
성인데 더군다나 아버지 뭐 쓰시나 물어봐.
안 쓰시는데?
여권 있을 거 아니야, 여권. 여권 같은 데 만드는데 쓰잖아.
안 보여요.
아니면 카드 같은 데 만들 때도 영어 그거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쓰시는 거 너도 쓰면 따라 쓰면 되지. 성이니까. 나머지는 그냥 알아서 하면 돼. 자, 그래서 이니셜이 앞에 처음에 있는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initiate가 처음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시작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화를 시작하라. 얘도 동사 원형이지. 뭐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뭐죠? 뭐뭐 함으로써. 간단한 질문을 함으로써. 자, 뭐와 같은 What do you do? 자, 이거는 직역하면 너는 무엇을 하냐 이거야. 근데 뒤가 생략된 거야. For the living. 생계를 위해서 무엇을 해요? 그러니까 뭐야? 너의 직업이 뭐냐 이런 분이에요.
직업이 뭐냐?
자, how did you hear about this event? 이 이벤트에 대해서 어떻게 들었어요? 또는 뭐 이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Have you heard tonight's speaker before? 자, 너는 전에 오늘 그 연설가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요? 라는 간단한 질문을 함으로써 대화를 시작해라 이거죠. 자, 이 글의 전체 내용은 뭐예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터넷에서 뭐더라, 나, 다른 사람이 날 소개하고 기다리지 말고 나를 소개해라.
예, 인맥 같은 거 쌓을 때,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을 때, 뭔 말인지 알겠어?
자신을. 예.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적어보세요. 학습지.
자, 아까 1번 가주어 진주어 부분을 위 문장에서 표시하여. 아까 표시했죠? 요게 가주어죠?
네.
뭐가 진주어야? 요 to부정사, 요 to부정사 뒤에가 다 진주어지?
예.
표시했어?
예.
자, complain 불평하다의 목적어 부분을 찾으세요. 자, 불평하는데 뭐를 불평한다고 그랬어요?
어,
that 이하라는 것을 이거잖아. 자, 한마디로 이 접속사 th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complain의 뭐야? 목적어죠.
예.
자, 그리고 이 밑줄 친 that은 접속사야, 관계대명사야?
접속사.
그래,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었잖아. 그죠?
예.
오케이. 자, 윗글의 that은 뭐예요? 어디? that 어디 있어, 이 식으로. 없는데? 여기 있네요. That. 자, 이 that도 that 이하라는 걸 발견하다죠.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예요?
접속사.
그래, 오케이. 자, 밑줄 친 and가 대등하게 연결되는 동사 두 개를 써요. and 어디 있죠?
어, 예.
And 여기 있네요. 아까 선생님 말했죠? waiting이 동사 to고 approaching.
Approaching.
뭔 말인지 알겠지?
예.
자, 밑줄 친 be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죠. be 뭐였어요?
E.
가정법이었잖아. 이거 뭐 써야 돼?
Where?
Were.
Where?
Were라고 발음하는 거지. 스펠링 써봐. 어떻게 써야 돼?
W E E R E.
그래, 알겠죠? Where이 아니라 were.
예.
알겠어?
어.
적어놨어?
예.
오케이. 학교 수업할 때 적어놨어요?
예.
오케이. 맞아? 지금 선생님이 표시한 거랑?
네.
그것도 비교하고. 자, 밑줄 친 complaint의 형태를 바르게 고치면, 자, instead of, 이거 of 뭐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Of passive V?
아니, 뜻 말고 of 문법적으로 전치사. 전치사 다음이니까 이거 형태 어떻게 써야 돼?
원형?
아, 오늘 원형 적혀있는데?
ing? ing?
ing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complaining 적어놨어?
네, complained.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럼 잘못 적은 거야.
네.
complaining ing, complaining ing.
아, 예.
잘못 적은 거야 그거. 됐어요?
네.
자, 이것도 일이 잘 안 돼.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 그러면 접속사야, 관계대명사야?
접속사.
접속사. 자, 여기도 적어놨죠? 가정법. 그 be 뭐라고 적어야 돼? Be 형태 were 적어놔.
월.
적혀 있어요?
네.
자, 여기 아까 선생님 말했죠? 자, nearly everyone you meet, everyone과 you 사이에 생략된 말을 쓰고 해석하세요. 자, 여기 아까 전에 뭐랬어? 뭔가 끝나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다고 그랬어. 그럼 여기 뭐 생략된 거였어?
예. 네.
That. 그리고 여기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여기 해봐, 여기.
그, 소개 만난 사람도
자, 관계대명사잖아. 관계대명사 해석 어떻게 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줘.
수식.
그래, 수식.
예.
자, 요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You meet 이것만 해석해봐.
너가 만나는
그래, 너가 만나다잖아. 그지? 너는 만나다. 자, 근데 은는이가 적절히 바꿔주고 이 마지막에 뭐 붙이라고 했어, 선생님이?
어,
꾸며줄 때.
저,
Beautiful girl.
K.
에이씨.
아닌데?
Beautiful girl. Girl 해서 어떻게 해? 아름다운 니은 꾸며준다는 건 니은을 붙여준다는 거였잖아.
온. 예? 예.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해? 너가 만난
아, 모르, 뭐, 거,
nearly 아까 뜻이 뭐라고 그랬죠? 거의 거의 모든 사람. 적어놔. 이건 해석.
예.
당신이 만난 거의 모든 사람 이렇게 적어놔. 적어놨어?
예.
자, 그 다음. 자, be introduced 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소개하는 거야, 소가 되는 거야?
소개된.
그래. Be included는 포함하는 거야, 포함되는 거야?
포함된.
되는 거. 알겠죠?
예.
적어놨어?
예.
그렇게 학교 선생님도 그렇게 적어놓으라고 한 거야?
여기 영어로 you meet이랑 that who?
뭐라고 적어놨다고요?
자, you meet
이건 뭐야? 뭐라고 적은 거야?
that who? That who?
이건 좀 잘못 적은 것 같은데.
그래요? 제가? 네.
You meet은 앞에랑 관련된 거잖아. 네가 만난 사람.
예. 잘못 적을 수도 있겠네.
여기는 체크해놓고 친구들이 뭐라고 적어놨는지 확인해.
예.
이해돼, 안 돼?
예.
색깔펜으로 체크해놓고 이거 확인.
예.
이거도 2차 시도 선생님 확인하라고 했지.
예.
자, 6번에 mill around 아까 뜻이 뭐였죠? 서성거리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전치사니까 이거 어떤 형태 써야 돼?
ing.
Ing, ing 붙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밑줄 친 would의 용법은 뭐 이런 거 이상하네. 자, 누군가가 너에게 관심을 가질 것을 예상하는 대신에, 알겠죠? 요거는 3번에다 체크해놔.
예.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가질 것을 희망해서. 아, 이거 1번에다 체크해놓으세요, 1번. 1번에 다 돼 있어?
아니요.
학교 선생님 뭐라고 돼 있어?
몰라요.
아이씨! 이것도 체크. 친구들 거 보고 체크해, 알겠어?
예.
자, 3번. 처음 만난 사람 대화 시간 때 알맞은 질문 잘생긴 것을 우리말로 모두 쓰세요. 자, 이거 What do you do? 뭐라고 뜻이?
직업 뭐냐?
그래. 자, 그 다음에 너는 이 이벤트에 대해 어떻게 들었어요? 자, 세 번째 거 해서 어떻게 해요?
Have, 이번 밤 연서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해요? 어떻게 have you 해요? 그러면 have you 하던데.
전에 들었어?
전에 들어본 적 있어요?
있어?
자, 근데 이 문제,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다? 그럼 이것 때문에 내는 거야. What do you do? 다른 건 해석할 수 있으니까 친구들이. What do you do 뜻이 뭐라고?
직업 뭐냐?
어, 있어? 근데 다른 것도 해석할 수 있어야지.
예.
그지같이 하지 말고.
친구 거 꼭 확인해.
예.